사랑으로 하나 되는 세상. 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하바 유치원 피아제반 정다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하바 유치원 피아제반 장현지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8월 31일 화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화요일 공수인사
협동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협동이란
협동이란
한마음으로
힘을 모아 함께 해결하는 것.
협동의 다양한 의미 알아볼까요?
협동이나 사고가 났을 때
사람
사람을 구하기 위해 구조대원들이 힘을 합치는 것.
힘을 우리 주변에 예기치 못한 사고가 났을 때 구조대원들이 힘을 합쳐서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구하고 우리를 지켜주는 것도 협동이지요.
협동이란 내가 남에게 도움이 되고 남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것.
그래요. 협동이란 똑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일을 분담해서 함께하는 것이랍니다.
협동이란 내가 꼭 필요한 사람이 된 것 같아 기쁜 것.
내가 꼭 사람은 모두 다 모습도 다르고 재능도 다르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부분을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면서 함께 살아가는 것, 그것도 협동이지요. 그럼 아나운서 친구들이 실천한 협동 이야기 들어볼까요?
저는 집에서 엄마와 함께 핸드폰에 재밌는 영상을 보면서 빨래를 개었습니다. 저는 책 읽기를 잘해서 글자를 모르는 친구에게 이 책을 읽어줄 수 있습니다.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건 정말 기쁜 일이기도 하지요. 가족을 도와주는 다은이, 친구와 함께하는 현지 모두 칭찬합니다. 그럼 우리 주변에서 찾을 수 있는 멋진 협동의 이야기도 찾아볼까요?
홍수가 났을 때 119 구조대원들이 협동해서 사람들을 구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빠의 일을 도와주시는 엄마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일을 하니까 아빠가 덜 힘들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람을 구하고 가족에게 힘을 주는 협동. 우리 주변의 어벤져스 이야기도 들어볼까요? 어느 날 차도에서 아이가 차에 깔렸어요. 한시가 급박한 상황. 그러나 잠시 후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아이를 구하기 위해 차를 들어올리기 시작했어요. 빨리빨리 모여. 하나, 둘, 셋, 영차, 영차. 다 같이 힘을 합쳐 아이 구조에 나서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차를 들어 올리는 순간 다행이에요. 아이가 무사히 구조될 수가 있었답니다. 됐어, 됐어. 우와, 정말 멋진 어벤져스죠? 이렇게 일상에서 우리가 하는 협동이 다른 사람의 생명도 살릴 수 있고 그리고 소중한 가족도 지킬 수 있답니다. 우리 킨더하바 친구도 멋지게 자라 어벤져스 시민이 될 수 있겠죠?
네, 지금까지 아나운서 장현지이었습니다. 으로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감사합니다.
잘했습니다. 최고입니다. 모두 모두.
지금까지 아나운서 정다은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나운서 친구들 긴장하지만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칭찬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도전을 응원할게요.